문재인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방한 중인 왕이 중국 외교부장을 접견했습니다. 왕 부장은 특별히 시진핑 주석의 구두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시 주석은 국빈 방문 초청에 감사하다며 여건이 허락될 때 방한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청와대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관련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정유림 기자, 소식 전해주시죠.
네, 왕이 부장이 오늘 오후 청와대를 찾아 문 대통령을 예방했습니다. 왕 부장은 이 자리에서 시 주석의 구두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시 주석은 문 대통령에게 국빈 방문 초청에 감사하다며 여건이 허락될 때 방한하고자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문 대통령은 코로나 상황이 안정되는 대로 한국에서 만나 뵙길 기대한다고 화답했습니다. 시 주석은 올해 들어 문 대통령과 여러 차례 통화를 하고 서신을 주고받으며 깊이 소통하고 중요한 합의를 이뤘다면서 특히 코로나십구 방역협력과 양국 교류협력에서 세계를 선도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우리 정부가 연내 개최를 희망하고 있는 한중일 정상회의와 관련한 언급도 나왔습니다. 문 대통령은 코로나 위기와 유동적인 국제 정세 속에 한중일 삼국 간 협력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면서 우리 정부는 한중일 정상회의 의장국으로서 정상회의의 조속 개최를 위해 함께 노력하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왕 부장은 한국이 의장국인 정상회의의 개최를 지지한다고 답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얼마 전 최종 체결된 알셉과 관련해서도 의미를 짚었는데요. 문 대통령은 다자주의의 회복과 자유무역 질서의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문 대통령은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과정에서 중국이 보여준 건설적 역할에 감사를 표하면서 중국 측의 계속적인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이에 왕 부장은 남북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와 관련해 앞으로도 함께 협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전해드렸습니다.